엔비디아 젠슨황 칠 편 엔브이 천구백구십오 년 심장박동은 드라이버 release였습니다. 첫 칩 엔브이 일 데모는 멋졌죠. 하지만 시장은 말했습니다. 삼각형 Direct 쓰리디로 말해. 우리는 다른 언어로 대답했고 결과는 호환성 지옥. 밤 열한 시 회의실 불 꺼지지 않습니다. 화이트보드엔 빨간 매직 한 줄 cash runway. 누군가 농담처럼 말합니다. 다음 테이프아웃 못하면 끝. 웃음은 안 납니다. 진짜일지도 모르니까요. 젠슨이 칠판 앞으로 나섭니다. 틀렸으면 빨리 인정하고 더 빨리 고칩시다. 오늘부터 규칙 셋. 하나. 표준 정렬. 시장 언어로 말한다. 삼각형 Direct 쓰리디. 둘. 속도 우선. 완벽 금지. 짧은 주기로 테이프아웃. 셋. 고객 검증. 책상 데모 X. 실제 게임 FPS 호환성으로 판정. 그날 밤 이메일이 날아갑니다. 제목 Reset 엔브이 쓰리 codename RIVA 백이십팔. 본문엔 체크리스트 다섯 줄뿐. Geometry 삼각형 표준 채택. API Direct 쓰리디 정렬. 제품 이디 쓰리디 통합. 검증 FPS artifact 호환성 공개. 주기 드라이버 릴레이 업데이트. 엔지니어들이 자리에 앉습니다. 커피가 식어도 눈이 먼저 뜹니다. Kernel panic이면 reboot, 호환성 이슈면 패치. 누구도 큰 소리 치지 않습니다. 다만 키보드 소리만 더 빨라집니다. 자정이 넘어 젠슨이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우린 실패를 피하는 회사가 아니라 실패를 더 빨리 고치는 회사여야 합니다. 말보다 성능, 혼자보다 팀, 동작보다 최적화, 그리고 속도. 카메라는 점점 화면을 닫아줍니다. 모니터 한쪽에 새 파일명이 떠 있습니다. 웹 백이십팔 점 일 저장. 정리합니다. 엔브이일은 벽이었습니다. 그 벽에서 우리는 표준속도 생태계를 집착처럼 붙잡았습니다. 현금 계좌는 모래시계였지만 우리의 해답은 더 빠른 시계였습니다.